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마라에 딱 도착을 했더니 그 물이 나쁘다고요. 물이 나빠서 마시질 못한다는 거예요. 그랬더니 나뭇가지를 던지라고 하죠. 나무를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이 됐다고요. 그래, 이 말씀만 보지 말고 앞뒤 문맥을 보셔야 돼요. 그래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언지 알아요. 앞뒤 문맥은 이제 출애굽해서 광야에 도착했는데 마라에 이랬더니 이 물이 먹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게 뭐냐면 이십 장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줘요. 십계명을 줘요. 그것이 바로 쓴물과 같다라는 의미예요. 마라의 쓴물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, 어, 이것은 쓴물과 같아. 그래서 너희들 먹으면 안 돼. 못 먹는 물이 알았니? 그런데 이것을 한 나뭇가지를 던졌더니 단물이 된 것처럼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 율법을 다 완전하게 해줄 거야. 복음으로 바꿔줄 거야. 알았니? 이거를 먹어야 너희들은 약속의 땅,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. 라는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그것이 바로 마라의 쓴물의 의미예요. 다시 말씀드리면 율법으로 기록된 성경의 말씀은 뭘로 풀으라고요? 다 십자가로 풀으라고요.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서 완성해 주신 그것으로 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? 단물이 돼서 우리는 그 물을 마시고 예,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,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성경을 다 십자가로 푸는 거 먹으라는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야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.